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천회장입니다. 아, 장 끝났어요. 장 끝났고, 아, 코스피는 어, 결국 줄줄줄 흘러내려 가지고 결국은 이제 플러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너무나 아쉽네요. 그 힘이 너무 약했어요. 쭉 흘러내렸습니다. 결국은 어, 개인들이 천오백육십구억을 매도했어요. 개인들은. 외국인들이 천오백육십사억을 매수를 했고, 어, 기관들은 백팔십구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어, 결국 개인과 외국인의 싸움이었어요. 개인과 외국인들의, 어, 줄다리기. 음, 결국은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 상위 종목 쭉 볼까요? 삼성전자, 어, 이백 원 올랐죠. 에너지 엘로스, 에너지 솔루션 엘지, 어, 일 점 육칠 퍼센트 올랐고, 음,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점 일오 퍼센트, 삼성우선주 삼 퍼센트 <laughs> 미쳤어요. 어, 종가요정 나왔죠. 천 원 정도. 자, 이런 천 원 종가, 참, 천 원씩이나 올라오는 종가요정 또 처음 보네요. 또 악마는 봤어도. 엘지화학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에스디아이 삼 점 구팔 퍼센트 올랐고, 어, 포스코홀딩스 이 점 이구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삼성물산 영 점 사 퍼센트 올랐고요. 떨어진 종목 하이닉스 빠졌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빠졌고, 음, 네이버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현대차 영 점 오 퍼센트, 카카오 영 점 오, 기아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어, 케이비금융도 한 이 점 이 퍼센트 빠지고 셀트리온 일 점 삼 퍼센트 빠졌네요. 그리고, 음, 코스닥은 영 점 삼사 퍼센트 정도 빠졌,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오전에는 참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결국은 막판에 밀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어, 외국인이 천구십이억 매수했고요. 개인들이 이천칠십구억을 매도를 했습니다. 어, 기관도 오늘은 샀어요. 구백이십구억. 오늘은 기관은 샀다. 에코프로비엠 일 점 구 퍼센트 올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영 점 육 퍼센트 올랐고, 엘엔에프 삼 점 사, 카카오게임즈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죠. 어, 천보 사 점 육 퍼센트, 씨제이 일 점 공사, 위메이드 이 점 일 퍼센트 올랐고, 떨어진 종목은 에이치엘비 이 점 오, 펄어비스 영 점 삼, 셀트리온 제약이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빠졌습니다. 어, 좀 아이러니하게 또 오르는 종목도 있지만은 빠지는 종목들도, 어, 상당히 많았다는 거죠. 어, 이렇게, 어, 우리의 장은 끝났고, 현재 선물은 좀 빠지고 있어요. 또 미친듯이 나스닥 선물 좀 오를 듯 했는데 벌써 나스닥 또 일 점 삼 퍼센트나 쭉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미국장 또 빠질 것 같은 느낌이 또 들려옵니다. 어, 너무나 좀 답답합니다. 좀 오를 듯 하면 빠지고 빠질 듯 하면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깝깝합니다. 깝깝해. 어, 해외는 어떠냐? 지금 보니까 중국은 한 영 점 오팔 퍼센트, 어, 좀 빠지고 있네요. 중국은 현재 흘러내리고 있고, 홍콩은, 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흘러내리고 있어요. 중국도 흘러내리고 있다.
일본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희와 비슷하네요. 일본은, 어, 한국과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가다가 오후 되니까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준 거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환율은 한 천이백팔십팔 원, 한 삼 점 오 원 빠졌어요. 삼 점 오 원 빠졌고, 아, 일단은 이렇, 이렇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아주 상당히 좀 재미없는 흐름을 보여줬어요. 오늘 뭐 시원하게 한번 또 불기둥 한 천원전자, 어, 보여줄 줄 알았는데 본주가 영 시원찮네. <laughs> 육만 구백 원 쭉 올라갔다가 다시 쭉 빠지는 느낌. 다시 또 약간 반등했지만은 이백 원 플러스 이백 원으로 마무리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육만 오백 원까지 빠지더라고 순간적으로. 뭐 떨어질 때 뭐 주워 담아야지 뭐 어쩔 수 없어요. 좀 오를 때는 뭐 오르더라 하더라도 육만 원 선을 막 지지하려고 하는 그런 강한 힘은 있는 것 같은데, 하여튼 떨어뜨리려는 힘도 있고 그걸 받치려는 힘도 있고, 거기서 이제 어, 이 지지층에서 육만 선 지지층에서 강한 몸부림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외국인들이 그래도 사십육만 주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엉뚱한 거 봤네. 저는 죄송합니다. 어, 먼저 우선주부터 얘기를 할게요. 음, 우선주가 오늘 육만 천칠백 원이죠. 자, 오만, 오천, 오만 칠천오백 원이죠. 저도 버벅거리네. 오만 칠천오백 원인데 하여튼 오늘은 우선주가 아주 웃겼어요. 웃겼어. 갑자기 쭉 빠질 듯 해가지고 오늘 뭐 사오백 원 정도? 응? 오만 칠천오백 원이니까 오만 육천오백 원에 거의 끝날 듯 했는데 막판에 그냥 쫙 올라가 버리네. 천 원을 그냥. <laughs> 천 원 불기둥이 보였어. 천 원 불기둥. 그래 결국은 오만 칠천오백 원에 어? 천칠백 원이 상승한 거죠. 천칠백 원. 아이러니합니다. 야, 갑자기 그냥 외인들이 몰아친 것 같아요. 이런 모습도 보이네요. 천칠백 원 미쳤습니다. 어, 그래서 우선주가 오늘 사십육만 팔천 주 외국인들이 다 샀어요. 어, 그래도 외국인들이 좀 우선주를 좀 약간 싸게 생각하는가 봐요. 그래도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오일 퍼센트야. 아직까지는 이 점 오일 퍼센트고 외인 소진율이 칠십이 점 삼칠 퍼센트입니다. 하여튼 우선주 저는 꾸준하게 모아야 한다는 생각, 모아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 오만 육천백 원 저가일 때 부지런히 모아야겠죠. 오만 육천 원 깨지면은 모아야 돼요. 오만 오천 원대는 저렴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실제 매수를 하려고 하면 힘들어. 어, 자꾸 막, 응? 사람들이 떨어진다 떨어진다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행동으로 실천하기 힘든 겁니다. 예전에 뭐 오만 전자 오면은 뭐 몰빵하겠다 막 그런 분 많았는데 다 사라졌죠. 말이 몰빵이지 쉽지 않다는 거죠. 평상시 매수 안 하던 사람은 매수하기 힘들어요.
하여튼 우선주는 그래요. 오늘 보니까 어, 예스지도 사십팔만 주나 샀어요. 에스지, 유비에스 이십이만, 제이피모건 십사만, 에이치에스비씨 팔만 주 정도, 메릴린치 만 오천 해가지고, 어, 다양하게 기관들이 이제 매수를 했고, 우선주 유비에스가 한 이십구만 육천 주 많이 팔았어요. 메릴린치 칠만 구천, 제이피 만 오천, 골드만 만 삼천 해가지고 또 팔기도 했고, 하여튼 오늘은 외인들이 우선주를 좋아하는 것 같아. 어, 본주 얘기를 할게요. 본주가 오늘 육만 구백 원이에요. 육만 구백 원이고, 어, 좀 아쉬웠어요. 아침에 쭉 올-, 쭉 올랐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다시 반등했지만은 그 떨어질 때 이때가 한 육만 오백 원까지 나가더라고. 그래서 제가 얘기한 것은 육만 원 선을 굉장히 뭐 지지를 하는 것 같아요. 육만 원 선을 버티려고 하는, 그 개미들도 육만 원 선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고, 외인들도 마찬가지면서 서로 줄다리기를 한 것 같죠. 외인과 기관들의 줄다리기. 그래도 육만 구백 원 아쉽네요. 육만 천 원 선은 꼭 지켜줘야 하는데 육만 구백 원이나 조금 아쉬운 감은 있고, 어, 일단은 외인들이 아직까지는 판다. 오십이만 구천 주, 기관들이 이십이만 삼천 주 매도를 했고, 개인들이 육십육만 주나 매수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생각외로. 어, 지금 보니까 맥쿼리가 팔만 주 정도 매수를 했고, 유비에스가 한 이십구만 주 정도 매도를 했네요. 오늘 유비에스들은 팔고요. 공매도 물량은 한 팔만 삼천 주 정도, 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이렇듯 아주 흥미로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어, 우선주의 강력한 불기둥, 종가 요정, 종가 불기둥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본주는 육만 구백 원, 그리고 우선주는 오만 칠천오백 원. 갭 차이가 얼마야? 어, 삼천사백 원이야. 아유, 삼천사백 원 확 줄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이걸 봤을 때 지금 본주가 싸게 먹, 싸게 보이죠. 굉장히 본주가 상당히 저렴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종가 요정 나오면은 그 다음날 또 빠져요. 약간 좀 조정 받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래요. 하여튼 여러분 오늘 확실한 그 화끈한 종가 요정, 음, 오늘 또 체험했으니까, 어, 여러분들 기분 좋죠? 뭐 주가 오르는 거다 해서 나쁘다 생각은 없을 거야. 하여튼 이렇게 오늘은 끝났습니다. 하여튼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